세상에는 수많은 교회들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양한 교회들이 있습니다. 다양한 교회라는 말은 교회가 저마다 가진 성격과 특성이 다르다라는 사실입니다. 다른 교회와 동일한 하나님을 섬기지만 또 나름대로의 교회의 어떤 특성, 차별을 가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다양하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좀 세속적으로 표현을 한다면 경쟁력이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교회를 보면 남다른 어떤 그런 특징들을 각 교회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봅니다. 다른 교회와 차별을 가지려는 그런 교회들이 여럿이 존재합니다. 예를 든다면 제자훈련으로서의 차별성을 나타내는 교회가 있습니다. 혹은 큐티 모임을 통한 차별성을 나타내는 교회가 있고, 전도훈련이나 전도 폭발과 같은 것으로 차별성을 나타내는 교회가 있습니다. 요즘은 셀 모임으로 차별성을 나타내는 교회가 또 있습니다. 이런 교회들을 보면 정말 참 교회가 역동성이 있는 교회 같다라는 생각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성도들 중에는 이왕이면 이런 교회를 다녀야 되겠다, 이런 교회를 가야 되겠다라고 생각들을 합니다. 결코 부정적으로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기의 목마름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교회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같은 교회들을 찾아다니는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 가지 여기서 놓치지 말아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관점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라보실 적에 우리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활력 넘치는 소위 살아있는 교회라고 평가하시느냐라는 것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대다수가 그런 교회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그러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것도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될 부분이라 여깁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사데 교회가 나옵니다. 말세에 등장하는 교회의 유형 중에 한 교회를 가리킵니다. 근데 놀랍게도 이 사데 교회에 대한 주님의 평가가 사람들이 평가하는 평가와 너무 다르더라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평가하는 기준, 그리고 주님께서 평가하는 기준이 이렇게 다를 수가 있나 할 정도로 다른 교회가 사데 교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특히 성도들이 생각할 때에 이 사데 교회는 살아있는 교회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야, 저 교회 정말 살아있구나. 우리가 살아있다라고 표현할 때는 어떤 느낌을 받습니까? 역동성도 있고 진실하고 좀 뭔가 거룩하고 교회답고, 그것을 우리가 살아있는 교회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사람들의 평가하고는 달리 주님께서는 이 사데 교회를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셨느냐면 죽은 교회라고 평가를 하셨습니다. 우리는 두말할 것도 없이 주님의 평가에 주목해야 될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주님이 나를 어떻게 보시는가, 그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사람들이 나를 지금 어떻게 보고 있지? 사람들의 평가는 나에게 어떻게 하고 있는 것 같을까? 이것도 매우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가장 중요한 부분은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주님이 나를 어떻게 보실까입니다. 여러분이 저를 보는 관점이 있고요. 주님이 저를 보는 관점이 있어요. 두 쪽 다, 양쪽 다 좋은 평가를 받는다면 금상첨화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주님이 나를 어떻게 보실까입니다. 근데 우리가 자주 망각하는 부분이 뭐냐면 주님에 대한 시선은 좀 많이 망각을 한다는 거예요. 주님이 나를 어떻게 보시느냐는 관점을 너무 소홀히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냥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나, 주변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지? 거기에만 많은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과거 사울 왕이 하나님의 관점이 아닌 백성들의 관점에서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그래서 백성들로부터는 꽤나 인기 있는 그런 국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어떻게 평가하셨느냐 하면 실패한 왕이다 라고 했습니다. 내가 버렸다라고 했어요. 백성들은 사울을 꽤 괜찮은 왕이라고 여겼습니다. 여러분, 40년간을 왕 노릇하기가 쉬운 게 아니에요. 우리가 성경의 역사를 봐서도 아시겠지만 여러분, 왕이 왕답지 못할 때는 많은 쿠데타가 일어났습니다. 심지어는 며칠 하지도 못하고 그 자리에서 쫓겨난 경우도 있었어요. 사울 왕이 40년을 치리를 했다면 그 백성들로부터는 꽤나 괜찮은 평가를 받은 왕이었어요. 우리가 볼 때는 다윗을 쫓아다닌 마치 미친 왕처럼 여겨질지 몰라도 백성들의 관점에서는 다윗이 저러면 안 되지, 다윗이 뭐가 문제가 많은가 봐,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랬던 사울이지만 문제는 하나님이 그를 어떻게 보았느냐 이거예요. 실패한 왕이다. 내가 버렸다라고 했어요. 구약의 선지자들 중에서도 백성들에게 인기 있는 선지자들이 꽤나 있었습니다. 그들은 백성들이 원하는 메시지가 뭔지를 알았어요. 야, 이 메시지를 하면 백성들이 꽤나 좋아하겠다 하는 생각을 그들이 가졌어요. 그래서 그 메시지들을 백성들에게 전했느니 아니나 다를까 꽤나 인기가 있었고 존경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그들을 어떻게 보셨느냐 하면 거짓된 선지자다, 직업적인 제사장이다라고 평가를 해버렸습니다. 참된 선지자는 백성들로부터 인기를 얻지를 못했어요. 왜? 하나님이 원하는 메시지를 전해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의 모습을 우리가 잘 알잖아요. 우리는 본질상 죄인입니다. 본질상 죄인이 뭔 선한 게 나오겠어요?
가증스러운 것도 많고 위선적인 것도 많아요. 그러다 보니 하나님은 우리의 본질상의 모습을 보시고 그의 종들에게 그 메시지를 전하라고 하신 거예요. 아니 말로 여러분처럼 지금 이 코로나가 이렇게 만연하는 이 때에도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니 참 얼마나 대견합니까? 칭찬받아야죠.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은 우리의 본질상의 모습을 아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회복하기를 원해요. 그러다 보니 하나님의 메시지를 던지다 보니 좋은 메시지가 안 나와요. 여기서 좋은 메시지라는 게 뭐냐면 사실은 하나님의 모든 메시지는 다 좋은 메시지입니다. 우리를 살리는 메시지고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복을 주는 메시지예요. 근데 우리의 듣기에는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뭐가 문제가 많다, 이러면 안 된다, 저러면 안 된다, 그렇게 신앙생활하면 안 된다. 아니, 우리가 이런 상황 속에서도, 코로나가 있는 상황 속에서도 여기에까지 나오는 게 얼마나 대단한 건데 왜 저런 메시지를 던지냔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종들 중에, 선지자들 중에 인기 있는 사람이 성경을 살펴보니까 단 한 사람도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 시대에 우리가 잘 아는 엘리야도 그랬고 이사야도 그랬고, 이사야가 얼마나 미웠으면 사람들이 그를 톱으로 허리를 잘라 죽였겠습니까? 너무 미운 거예요. 아까 제가 주일 학교 메시지도 여러분에게 전하면서 그들이 예배를 그렇게 잘 드렸어요. 그런데 이사야가 전하는 메시지는 정말 우리의 죄악됨에 대한 이야기를 한 거거든요. 너무 싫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잡아가지고 톱으로 허리를 잘라서 반토막을 내고 죽여버렸어요. 끔찍한 일이죠. 예레미야는 또 어떻습니까? 여러분, 수없이 죽을 고비를 넘겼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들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는 뭐였느냐? 내 종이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내 종 맞아. 여러분, 백성들에게, 사람들에게 인기가 없는 사람이 되라는 말이 아닙니다. 다만 우리의 위치가 왕이든지 선지자든지 제사장이든지 우리를 세우신 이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지 세상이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을 불러주시고 죄악에서 구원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분은 하나님이시지 이 나라 대통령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직장의 CEO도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는 누구의 관점에서 살아야 됩니까? 하나님의 관점에서 사는 것이 옳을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를 뽑으신 그분을 우리가 멀리하고 그분의 뜻을 저버리고 그저 사람들에게만 괜찮은 사람으로서 인정을 받는다? 옆에 있는 집사에게 인정을 받고 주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그게 우리의 목적이 되어서는 안 돼요. 여러분, 지금 한국 교회가 처한 위기가 얼마나 큽니까? 세상으로부터 인정받고 싶다면 마스크를 쓸 필요도 없이 교회의 문을 닫고 아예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 것이 좋아요. 그게 세상이 원하는 거니까. 세상은 우리에게 찬양도 하지 말라고 했어요. 교회에서는 노래 부르면 안 돼요. 왜? 바이러스가 전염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찬양 안 하는 것이 세상이 좋아할 일이죠. 예배 드리지 않는 것이 좋아할 일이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를 누가 뽑았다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된 그 모든 것이 누구 때문입니까? 바로 주님 때문입니다. 죄인된 버러지 같은 인생을 의롭다 해주신 분이 이 나라 정치인이 아니라 우리 주님이십니다. 특별하지 않은 우리, 대단하지 않은 우리라도 존귀하다고 일컬어 주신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누구의 마음에 합당한 사람이 되어야 되느냐? 여러분, 문제는 최종적인 평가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최종적인 평가가 하나님에게서 결정되는 거예요. 거기에 따라 우리의 운명이 결정된다는 걸 잊지 마세요.
여러분, 앞서 엘리야든지 이사야든지 예레미야든지 기타 모든 사람들이 세상으로부터 버림을 받았지만 하나님께 인정을 받으니 그의 이름이 지금까지도 존귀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당시에 거짓 선지자들 이름이나 우리가 알고 있습니까? 잘 먹고 잘 살았겠죠. 정치인들의 입맛에 잘 대우했겠죠. 한 사람도 그 사람들에 대한 이름이 전해오지 않습니다. 왜요? 그것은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이름이 없다라는 것은 죽었다라는 뜻입니다. 사망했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이름이 전해진다는 말은 그가 살아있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교회라고 하는 이름만 가진다고 하나님 기뻐하지는 않습니다. 성도라고 하는 이름만 가지고 있다고 하나님께서 무조건적으로 그를 사랑하고 기뻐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합당한 자들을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결국 복된 길로 인도하십니다. 우리 정결한 교회와 성도가 바로 하나님의 관점에서 믿음 생활에 승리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누가 우리에게 뭐라고 평가를 하는 것이 중요하지는 않아요. 그들의 시선도 우리가 무시하라는 뜻 아닙니다. 최종적인 평가가 하나님께 있다라는 걸 기억하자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인정하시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괜찮다고 하면 되는 거예요. 세상의 시선이 우리에게 뭘 해줄 수 있습니까? 사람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았다고 여러분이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 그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뭘 해줄 수 있겠습니까? 그들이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나요? 정말로 여러분 스올과 같은 그 음부의 고통 속에서 건져주기도 할 수 있나요? 못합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가 외롭고 힘들고 눈물 쏟을 때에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이 아니더라고요. 정치인도 아니고요. 주님밖에 없어요. 우리가 거름뱅이가 되어도 그 거름뱅이의 현장에서 세상 사람들은 다 외면하고 돌아서도 주님은 우리의 손을 붙잡고 일으켜 주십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세상의 시선을 외면하고 주님만을 바라보는 것 쉬운 일 아니에요. 정말 어렵다는 것 잘 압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평가는 주님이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뭐냐면 주님께서 최종적으로 이 땅에 있는 모든 교회를 향하여 경고하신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계시록 2장과 3장에 나타난 일곱 교회는 이 땅에 있는 모든 교회들을 향한 유형적인 교회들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이 교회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최종적이고 마지막으로 경고의 메시지를 던진 거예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마지막 경고입니다. 마지막은 글자 그대로 마지막이라는 뜻입니다. 다시는 기회가 없다는 뜻이죠. 주님은 아주 오랫동안 우리에게 권면의 말씀, 경고의 메시지를 계속해 오셨지만 이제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마지막이야. 마지막이야. 그래서 우리는 이 마지막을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마지막 기회조차도 놓치면 더 이상의 희망은 우리에게 없어요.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는 분이시지만 영원히 참으시는 분은 아니에요. 여러분, 정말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이 메시지를 받으십시오. 우리는 지금 이 마지막 찬스를 붙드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우리가 부족했어요. 지금까지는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흡족하지 못한 모습이 너무나 많았어요. 그럼에도 주님이 마지막 메시지 찬스를 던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 메시지를 정말 엄중한 말씀으로 받아야 돼요. 우리가 여러분 세상 살아가면서도 어떤 집단이든지 또 혹은 뭐 가정에서도 이야기할 때가 있잖아요. 부모가 자식에게 야, 이게 마지막이야. 그리고 어떤 집단에서도 이게 마지막 기회야, 마지막 기회. 그러면 그 말을 우리가 예사롭게 받으면 안 돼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들의 신앙의 모습은 어떤 모습인지를 다른 사람이 뭐라고 하느냐 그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가를 스스로 진단해 보십시오.
내 지금의 예배 생활이 하나님 보시기에 괜찮다 싶으면 그대로 가십시오. 말릴 일 없습니다. 생각도 없고요. 주님이 괜찮다는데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여러분의 기도 생활이 괜찮다고 한다면, 주님이 괜찮다고 한다면 그렇게 가십시오. 그럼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마지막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사람들이 여러분을 어떻게 평가하느냐, 다시 말하지만, 야, 너 이런 상황에서도 교회를 다녀? 꽤나 믿음이 있는가 보다, 야. 야, 대단하네. 여러분, 그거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주변 사람들이 여러분을 천국으로 인도하지 못합니다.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분은 딱 한 분이에요. 주님이십니다. 목사도 아니고요. 장로도 아니고요. 권사도 아니고 집사도 아닙니다. 부모도 아닙니다. 오직 주님 한 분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지금의 모습이 주님 보시기에 아, 내가 과연 천국 입성에 가능한 모습인지를 우리는 항상 살펴야 돼요. 그래서 주님이 그러지 않을 것 같으면 우리에게 깨어있어라 그런 말씀 하지 않죠. 그럴 것 같으면 회개하라는 말씀 하지 않죠. 우리가 본질상 죄인이다 보니까 자꾸만 잘못된 길로 가는 모습들이 많아요. 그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바울이 에베소서 5장 18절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을 받으라. 여러분, 이 술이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술만을 의미하는 건 아닙니다. 세상적인 쾌락을 뜻하기도 하고 물질과 향락을 뜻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런 것에 얼마나 취하고 사는지 몰라요. 더 나아가서 진실하지 못한 사람들의 말에 취해가지고 정신없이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바울이 술 취하지 말라 그렇게 말한 거예요. 여러분, 사데 교회는 출발이 어떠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관점에서 보면 어떤 모습이었느냐? 하나님 모습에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교회가 아니에요.
우리의 출발이 어떠했는지는 몰라요. 여러분의 출발이 어떠했는지는 몰라요. 그러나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의 모습이 중요한 거예요. 과거에는 나 꽤나 신앙생활했어. 과거에는 난 정말 열심히 했지. 과거에는 내가 교회 와서 눈물도 흘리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기도 했지. 문제는 지금이 어떠하느냐입니다. 지금 우리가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이냐가 중요해요. 교회를 위해서 나름 열심히 봉사하고 헌신하고 충성했다 할지라도 주님이 원하시는 바가 아니라면 그 헌신은 무의미합니다. 여러분의 예배도 무의미하고 우리의 기도도 무의미한 거예요. 왜? 주님이 인정을 안 하는데. 사무엘이 사울에게 뭐라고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했느냐면, 내가 원하는 것은 천천의 수양이나 기름이 아니야. 내 말에 순종하는 거지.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얼마를 드렸고 어느 정도 헌신했는지는 하나님이 아시겠지만 정말 주님이 원하는 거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가 여러분에게 좋은 선물을 했어요. 근데 말을 너무 안 들어. 너무 속상하게 해. 그 선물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그냥 내 말 좀 들어라. 야. 네가 사주는 밥도 기쁘지도 않고 네가 사주는 옷도 기쁘지도 않아. 네가 나를 위해서 명품백 사준 거 참 귀하지만 나 그걸 원하지 않아. 내가 원하는 게 뭔 줄 아니? 내 말 좀 들었으면 좋겠어. 결국 이 사무엘은 주님으로부터 쫓겨났습니다. 사울은. 여러분, 마태복음 7장에서도 우리가 잘 알다시피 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나와 칭찬과 상급을 받을 거라고 이야기했지만 주님은 난 널 몰라 그랬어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런 평가를 주님으로도 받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얼마 정도 더 생존할지는 잘 몰라요.
그러나 여러분, 주님이 허락하는 교회가 된다면 반드시 주님 오실 때까지 생존하지 않겠습니까? 그건 하나님이 책임져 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존재를 인정해 주면 우리가 꼭 여기에서 예배를 드릴 필요는 없잖아요. 어디에서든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실 거예요. 그러나 합당하지 않는다면, 미안한 이야기지만 그때는 저와 여러분이 교회를 찾아도 우리를 받아줄 곳은 그 어디에도 없다는 걸 알아야 돼요. 왜요? 하나님은 받지 않아요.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어요. 마지막 경고일 수도 있어요. 헛되게 이 시간을 보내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새롭게 각오하고 변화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